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부활한 허머 H One은 오프로드의 전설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과 편의성을 담아낸 강력한 에스유브이로 평가받습니다. 과거 험머 특유의 강인한 디자인과 전천후 주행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았으며, 동시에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powertrain이 결합되어 단순한 오프로더가 아닌 다목적 하이엔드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모델은 특히 오프로드 성능과 첨단 기능을 균형 있게 통합하여 일상주행은 물론 극한의 환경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험머 H One은 이전 세대의 아이코닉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넓은 차체와 공격적인 전면부, 각진 라인들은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엘이디 라이트 바와 현대적인 조명 시스템이 더해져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대형 휠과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 그리고 지상고가 크게 확보된 설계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진정한 험지 돌파용 차량임을 보여줍니다. powertrain은 험머 전통의 힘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험머 H One은 고성능 브이에잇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강력한 토크와 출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칠백 마력 이상에 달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사 초대에 불과합니다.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연비 관리가 가능하도록 최신 에너지 회생 시스템이 도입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경쟁력 있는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하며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은 눈길, 모래, 바위 지형 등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을 지원합니다. 실내는 이전 험머와 비교해 크게 변화된 부분입니다. 과거 투박했던 인테리어는 완전히 탈바꿈하여 럭셔리 SUV 수준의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 그리고 파이브지 연결을 통한 실시간 데이터 서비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죽과 알칸타라가 조화를 이룬 시트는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며 전 좌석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험머 H One에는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 기반의 주차 보조 기능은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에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첨단 충돌 방지 시스템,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모든 최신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험머 브랜드의 핵심이자 정체성입니다. 이천이십오 험머 H One은 최신 서스펜션 기술과 전자식 differential lock, 그리고 조절 가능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을 적용하여 어떤 험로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강을 건너는 도강 능력, 최대 경사각 돌파, 바위 지형 주행 테스트 모두에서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차체 하부 보호판과 고강도 섀시 구조가 더해져 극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차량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술적 혁신은 단순히 성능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허머 H1은 친환경을 고려한 설계가 반영되어 배출가스를 줄이고 연료 효율을 향상시켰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함께 배터리 기반 전동화 기술도 지원되어 도심에서는 전기차 모드로 주행할 수 있으며, 이는 지속 가능한 미래형 에스유브이로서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소유자 입장에서 중요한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발전이 이루어졌습니다. 모듈형 설계가 적용되어 주요 부품 교체가 쉽고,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상태로 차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 높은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허머 H1은 전설적인 험머의 귀환을 알리면서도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재탄생한 모델입니다. 압도적인 성능, 첨단 기술, 럭셔리한 인테리어, 그리고 친환경적인 요소까지 더해져 과거와 현재, 미래를 모두 아우르는 완벽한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마니아는 물론, 도시에서 특별한 존재감을 원하는 운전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궁극의 모델이라 평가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허머 H1의 주요 특징과 세부 사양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슈퍼카, 전기차, 그리고 미래형 모빌리티까지 다양하고 전문적인 리뷰를 제공할 예정이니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Auto Xpert Review 채널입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부터 미래 기술 분석까지 깊이 있는 정보와 신뢰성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계속해서 흥미롭고 알찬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부활한 허머 H1은 오프로드의 전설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과 편의성을 담아낸 강력한 에스유브이로 평가받습니다. 과거 험머 특유의 강인한 디자인과 전천후 주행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았으며, 동시에 첨단 기술과 효율적인 powertrain이 결합되어 단순한 오프로더가 아닌 다목적 하이엔드 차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모델은 특히 오프로드 성능과 첨단 기능을 균형 있게 통합하여 일상주행은 물론 극한의 환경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허머 H1은 이전 세대의 아이코닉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넓은 차체와 공격적인 전면부, 각진 라인들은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엘이디 라이트 바와 현대적인 조명 시스템이 더해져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대형 휠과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 그리고 지상고가 크게 확보된 설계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진정한 험지 돌파용 차량임을 보여줍니다.
파워트레인은 허머 전통의 힘과 최신 기술이 결합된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허머 H One은 고성능 브이에잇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강력한 토크와 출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칠백 마력 이상에 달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사 초대에 불과합니다. 강력한 성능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인 연비 관리가 가능하도록 최신 에너지 회생 시스템이 도입되어 도심 주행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경쟁력 있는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험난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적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하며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은 눈길, 모래, 바위 지형 등 상황에 맞는 최적의 주행을 지원합니다. 실내는 이전 험머와 비교해 크게 변화된 부분입니다. 과거 투박했던 인테리어는 완전히 탈바꿈하여 럭셔리 SUV 수준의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글래스 콕핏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 내비게이션, 그리고 파이브지 연결을 통한 실시간 데이터 서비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죽과 알칸타라가 조화를 이룬 시트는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하며 전 좌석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기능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오 허머 H One에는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에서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 기반의 주차 보조 기능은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도심 주행에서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첨단 충돌 방지 시스템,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모든 최신 안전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되어